우리 저요? 방으로 간 거 같은데? 저 녀석 머리상? 아니면 그 앞쪽에서 대기? 어.
어어어어.
후자가 맞았군.
야, 어떻게 제리가 더 따기가 쉽지?
그래서 젤리한테 네 번 죽으셨어요? 아, 세 번 죽으셨어요?
네.
자식이?
아, 나이스. 수고.
아! 폭탄에 죽었어요, 어차피. 정신승리.
와, 내가 못한다.
하나, 그럴 수도 있지. 제대로 하네!
아, 아, 타, 하하.
이제 돼.
바로 앞에. 나이스.
피일인데, 근데. 머리를 노린다.
설마 그쪽 오겠습니까? 돌아서 오겠죠.
와라, 널 기다리고 있다. 아, 까비! 재밌게 하자, 게임.
내가 너무 못하네. 아,
잘가, 쓰나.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이거.
잘가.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캐리 받고 갑니다.
이, 세, 이 세계는 두 가지 인간이 존재합니다. 오늘따라 필, 필탄자.
아이,
이 새끼가.
폭, 폭 조심. 오,
아, 까비! 아, 머리 맞출라 했는데 머리보다 살짝 아래였네. 방금 저, 저 녀석 피 몇이었어요?
백.
백? 두 대 맞췄는데?
아, 피 안 뜨던데요?
아, 그거까, 거기까지는 안 가는구나, 체력이.
아, 땄구나.
어, 이, 이거 뭐냐, 구멍, 구멍, 구멍. 권총 싸움. 야. 좋아, 박빙이다, 박빙이다. 블루에서 따면 돼, 블루에서 따면 돼.
그, Good.
아, 나 어느 순간 십 킬이야.
<laughs> 아, 너무 잘하시는데. 아, 내가, 내가 같이 해서, 같이 하면 안 될 것 같다.
도대체, 도대체 내가 왜.
너무 잘한다. 아이고. 다운. 나이스.
여긴 헤드로 다운. 이제 믿어주시죠, 헤드라인.
이게 뭐죠? <laughs>
좀 나와주실래요? 저는 돌 가야 돼서. 이 새끼는 똑같은 패턴으로 계속 뒤지냐, 어떻게.
정면. 다운.
오케이. 에이, 에이.
힘들겠습, 힘드시겠습니다. 돌아오신다고.
아, 저요? 아, 제가 이게 취미로 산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권총 들고 가야지. 기관으로 해야지.
아하.
어, 총 들어야지.
아저씨.
아! <laughs> 아, 너무 놀았나?
그럴 수 있죠.
<laughs> 너무 대놓고 놀았나?
그럴 거면 차라리 칼, 칼로, 칼로, 칼 들고 가시지.
어, 머리 맞출 줄 알았어. 머리 맞춘 것 같던데, 나.
기건으로 많은 거 바라지 맙시다.
네, 알겠습니다. 어딘가 이제 상? 어, 까비 아깝다.
먼저 잡아, 먼저 잡고.
까비 아깝다. 우리, 우리 칼로 누가 먼저 발, 우리 칼로 잡기예요.
칼로 잡게요.
네, 칼로 잡기예요. 움직이는 시체. 어, 정면이다. 호, 어, 자르다. 아, 아, 롱이다.
어머, 어머.
에이, 설마, 그거 해주겠습니까? 어허, 우리 칼로 잡기로 했던 거 기억 안 납니까? 어?
어쩔까요?
드라마를 만들어 보십시오. 헤이, 헤이, 사무라이 산. 헤이, 아!
아! 아, 거리가 짧다.
<laughs> 아, 그냥 이제 끝내자, 슬슬.
아, 그렇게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 슬슬 끝내자. 재미없다. 빰빠람 빰빠라밤.
어, 뭐야, 끝났어. 헤이. 아, 너무 재미없었어.
사 연승.
사 연승 가야 돼, 우리 이제 벌써?
벌써 사 연승입니다. 이제 오 연, 네, 사 연승이에요. 이제.
이제 사 연승 가는 거구나. 야, 우리 둘 왜 이러냐?
<laughs> 어이구.
아, 시아 버스 제대로 탔네, 오늘 나. 아, 역시, 역시 시아랑, 아, 클렌저는 모두 레디를 해야 됩니다.
네, 제가 제대로 샀죠. 아, 하면 안 된다. 하면 안 돼요.
아, 이거 하면 안 돼?
네. 뭔가 제, 제가 불안해.
아, 그거 초기 안 해.
갈 거면 일단 확실히 가는 게 가죠.
이건 어때? 통으로 명치를 제외하고 밑에 있는 녀석은 어떻게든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위에 있는 녀석이 살짝 고민되니까 네가 잡아. 애들이 내 총 보고서 살짝 빼려고 하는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치, 엠피 파이브 때문에 쪼는 애들은 없을 거 아니야.
그렇죠. 차를 보면, 그,
옛날에나 나, 나 옛날에 서든 할 때나 엠피 파이브 있으면 바로 뺐지.
차를 보면 제 킬레도 안 보고 그냥 계급 보고 빼는 애들이 많을걸요?
옛날에는 계급이랑 뭐 무엇보다 엠피 파이브 같은 거를 엠피 세븐은 없었고 그 당시 엠피 파이브를 쓰는 애들 때문에 많이 뺐었어 난. 안녕?
뭐, 뭐지?
안녕?
에, 어, 한 대, 한 대.
머리니까 봐주자. 머리니까 봐주자. <laughs>
<laughs> 아니, 솔직히 가다가 막 쐈는데 머리 맞은 거 아닙니까?
아닌데요? 저 두 발 쐈는데요?
아니, 솔직히 인정하셔야 돼요, 이거는. 봤죠?
어, 뭐야, 머리 터졌어.
봤죠? 스나머리 봤죠?
나 머리 터졌어. 반갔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어디, 어디, 어, 어디, 어디죠?
내 시체가, 내 총 있는데 보면 알 거 아니오. 네 정면에 있었잖아. 킷도 아닌데 설치를 하겠다? 상대 그래도 못하는 애는 아니야.
에.
못 찾아라. 못 찾아라.
<laughs>
못 찾아라.
이걸 설마.
아, 이 멍청아.
<laughs> 아, 발소리 잘못 들었다.
이 멍청아. 네가 나보다 계급도 높고 킬대도 높은데 네가 캐리하라고 이 멍청아.
게임은 원래 재밌게 하는 겁니다.
헛소리 하지 마.
<laughs>
갑자기 질겜로 포-, 코스프레요 갑자기.
Hello 지토 hello hello 지토 hello
뭐야? 뭐야? 캐리 받고 갑니다, 오늘.
hello 지토 hello my name is 밥쓰. 아, 저요 이거요? 저 이거 중학교 때 중학교 영어 시간에 배웠던 거예요. Hello 지토 몰라요? 요즘 애들은 Hello 지토 아닌가? Hello 지토 hello. 뭐, 뭘 하든 죽냐 오늘 애들은?
왜 이리 잘해? <laughs> 왜 이렇게, 잘- 왜 이렇게 잘하죠?
가만히 있어도 죽는 거 아니야 얘들 혹시?
뭐야, 저거.
곰돌이야.
곰돌이 다운? 한 명 그 방 쪽?
나 방 아니야.
아, 한 명, 한 명.
다운.
뭐, 뭐야?
어떻게 씨, 먼 거리에서 엠피파이브한테 지냐? 파마스가? 뭐야, 끝난 거야?
사승.
야, 이거, 이거 오승하고 방종할까요, 우리? 야, 너구라! 너구라, 안녕! 너구라, 내가 지금 시아 버스 태워주고 있어. 내가 태어나서 지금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이거 아니야. 너구리 쉬는 시간인가 보구나. 이거 아니야. 아, 내가 방송을 안 켜가지고, 얘, 시아 걸로 왔구나. 아프리카.
방송 안 키, 방송 안 킴?
아, 본방송만 켜놓고 아프리카는 안 켜놨지.
아, 본방송 키고?
어, 본은 켰지. 본은 당연히 켜야지. 본 안 키면 내가 컴퓨터 킬 이유가 없다니까.
지금 시청자 몇 명이에요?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니. 우리 지금 사 연승 중이야.
그래도 처음이자 마지막이죠.
맞을래? 나 캐리 안 해. 나 캐리 안 해.
아, 그럼 연승 깨지는데?
그래서 나 딱히 이 클랜에 애착 없거든? <laughs>
이거 오 연승 하면 이거 여기 위에 글씨 뜨는데?
가자. <laughs> 근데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세냐?
예토 전생.
어, 야, 너무 괜찮다. 야, 하자, 제발 좀.
아, 아, 아. 어, 서든, 서드다.
아니, 야, 퍼니게 꺼져. 어? 아. 나랑 스나 똑같은 애 있었는데.
키, 실프 서연?
친일파냐고요?
아니, 실프, 방금 그 실프 클랜 있잖아요?
예.
자시는 분 있는, 있는 클랜이에요.
아, 얘, 얘들은 어때요?
이천 정도인가, 지금? 될 것 같습니까? 어,
저러고 말고 방이 있습니다. 음, 방이 없다고 하려 했는데 방이 있네요.
아.
깡치 별 네 개네 벌써 이제? 찍었네? 별 네 개?
진짜?
네. 아, 밥스님 별, 아직도 별도 아닙니까?
이 새끼 게임 언제 또? 별이 아닌데도 나보다 못하는 새끼 어디 있습니까? 뒤질래요? <laughs>
아, 저 빵, 깡치 벌써 찍었네? 아까 그때 우리 저때 마지막으로 했을 때 구십육 점 얼마였거든요, 깡치가. 살려주세요!
죽였습니다.
나이스.
한 놈도 방일 것 같은 방이다.
네. 오.
응, 폭탄 맞았는데 머리 맞았어. 응, 잘 가. 응, 오늘 너 필 받았어.
구경 잘했습니다.
응, 잘 가.
<laughs> 쏠라다가
어, 맞아, 맞아.
구경하고 있었는데.
어, 뭐냐, 엊그저께 나랑 같이 방송 찍었을 때 걔 구십구 점 구여서.
둘 다 그 개구? 어, 폭! 살았다!
빨리 갈게, 빨리 갈게. 마라톤 뛰고 있어.
안 돼, 칼킬. 뒤요. 둘 다 개구.
아씨, 이거 폭설 중일 거 아니야?
한 명 개피? 한 명 개피?
아, 씨발, 개피한테 따였어.
칼로 죽일라다가 내가 너무 못해서 못담.
어? 어, 그냥 뛰어, 뛰어, 뛰어. 그거 칠 시간에 뛰어. 쟤들 방으로 안 와.
제가 잡아드리죠, 그러는 건. 방으로 온대?
왔어! 야, 어떻게 레드가 더 빨, 이미 돌했어, 돌했어, 이미.
아, 그래요?
한 명 돌했고, 한 명, 뭐야. 뭐냐, 쟤들. 왜 저렇게 달리기가 빠르냐? 우사인 볼트냐? 온다, 이제. 아, 설하러 간 것 같은데? 어, 야, 야, 됐어, 됐어, 됐어. 어, 오, 그치, 그치, 그치.
나이스!
이야, 시야 캐리, 시야 캐리. 이야, 너구리 왔다고 빌 받는 거 봐. 아까 나랑 할 때는 나 심장 쫄리기만 했으면서.
아이고. 패스가 아니라
봤어, 봤어, 봤어.
개피. 아이고.
구경해야지.
아이고.
구경해야지. <laughs>
아, 괴한이 따라와요.
야, 지금 열혈팬 들어오셨어. 끼우, 속, 끼우, 또속?
끼어, 끼어도성님 반가워요. 오랜만이시네.
아까부터 들어와 계셨어.
오랜만이시네. 아!
미안, 미안, 미안.
방 돌았습니다.
아! 피 이십.
저기요?
피 이십에다가 방 하나 추가. 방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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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남자는 뒤를 보지 않는다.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헛소리.
<laughs>
헛소리, 어?
갑자기 헤비 슈터가 안 되기 때문에 엠포를 쏴야 되겠습니다. 드디어 인사를 들었다. 제가 찾아냈습니다.
저쪽, 저쪽 라플 도명입니다. 어, 개피. 개구 개피, 개구 개피.
야! 너 언제 죽었어? 아, 이, 뭐야?
개구라니까, 개구.
개구 말고 저쪽에서 있었으니까 난 저쪽 보고 있었지.
개구라니까.
야, 방에도 있었다고.
예, 알겠습니다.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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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 방, 곳곳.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플레이.
아, 너무, 너무, 너무.
쩔죠? 깔, 깔, 깔끔하죠?
아, 깔끔합니다.
<laughs>
제발 니도 라플 들면 안 되겠다. 예, 나 혼자 시작전에 뒤집었다.
채, 채팅을 보고 싶은 욕구가 되게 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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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채팅을 보고 싶소.
나 죽는다.
아이고. 저 라플 들게요.
어, 제발 좀 들어줘. 부탁할게. 채팅 보고 싶다고? 최근에 방송에서, 아, 이거 딱히 지금 채팅 없어.
예?
지금 채팅 딱히 하는 사람 없어.
아니, 끼워님 오셨길래.
어, 지금 와가지고 하신다는 얘기, 하신 얘기가 드디어 인사를 받, 들었다라는 거밖에 없어.
발 앞에. 발 앞에. 방 쪽.
알아, 알아.
내 거.
빨리 방 쪽으로.
에, 피 사십삼.
나 피 삼십인데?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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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마차, 마차.
잠깐만, 잠깐만.
갑자기 왼쪽에서.
아!
헐, 이걸?
봤는데. 아, 봤는데, 까비.
반응을 못 하시네요.
쟤 욕해요. 욕해요. 혼내줘요.
누구요?
쟤요. 왜, 뭐, 띠꺼냐? 저 녀석이요. 저 녀석 욕해요.
띠, 띠껍네요. 밥순이 보고 띠껍네요.
아, 뜨거워요.
한명 개피?
니들이랑 똑같이 해준다.
나이스.
니들이 쓴 법 똑같이 쓴다.
어, 죽을 것 같다.
내가 도와줄게요.
죽광? 오, 잘한다.
안녕하세요. 흑기사입니다. <laughs> 대신 맞아드리러 왔어요. 다른 말로 돌려서 말하면 고기방패라고도, 고기방패라고도 하죠.
한 명 쓰나들었습니다.
아니, 그게 뭐요? 스나들으다고요? 상대의 전력이 다운했네요.
네, 헤드슈터고요.
나이스.
안녕히 가시고요. 네, 노바디 이거 노래 아시죠? <laughs> 아, 되게 자연스러웠어. <laughs> 아, 오페라나 보고, 보러 가실래요?
아, 좋죠. 여기 두 명.
네, 봤어요.
우와, 살려주세요.
네, 봤어요.
네, 잘. 어. 아니,
왜요? <laughs>
에버 할 때 좀, 에버 할 때 좀 잘해봅시다.
에보 할 때 이 실력이 안 나와요.
라플 개피? 나이스. 아, 뭐야. 저기요.
어디, 어디?
와, 돌아가, 그, 쭉, 쭉, 쭉.
잘 가.
저기요.
네.
센스 있게.
머리 맞추자고요.
칼로, 딱!
칼로요. 싫은데요. 이 검에다가 저런 욕하는 애들 피 따위 붙이고 싶지 않은데요. 저런 더러운 애들 피 붙이고 싶지 않은데요.
둘 다 방, 둘 다 방.
아!